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일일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이대사관 앞에서 시작하겠습니다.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친미친일 부패무능 윤석열 타도하라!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미일남 삼각군사동맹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제국주의 침략군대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제국주의 침략 세력들이 우리 민중의 삶을 극강의 죽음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기시다는 자신의 입맛대로 조종하는 국제원자력기구의 감정을 내세우며 방류를 강행하고 있고, 이에 가세해 미제국주의는 자신들의 침략 야욕과 이익에 득이 되기 위해 민중의 안위는 티끌도 보지 않은 채 일군국주의에 동조하며 윤석열을 앞세워 동아시아판 나토를 만들고 있습니다. 민중의 생계와 삶이 부서질 위기에 처해 있는 가운데 윤석열은 대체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 민중을 위협하는 미제국주의로부터 민중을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오염수 무단 투기에 대해 민중을 이해시키려는 친미친일 매국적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평생을 바다에서 보내며 생계를 지켜온 어민들의 절규에는 귀를 막고 소금 사재기 현상을 보이며 오염수 방류에 두려워하는 모습에는 눈을 가리며 미제국주의만을 추종하는 윤석열을 과연 대통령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과거 우리 민중을 침략하고 학살했던 미제국주의가 아직도 여전히 우리 땅에서 민중들을 학살하러 달려들고 있습니다. 우리 민중의 목에 오염수를 붓고 있는 미제국주의와 이를 방관하고 좌시하는 윤석열을 당장 이 땅에서 몰아내고 타도하는 것이야말로 우리 민중의 삶을 지켜낼 길입니다. 제국주의 세력의 탐욕은 무한대이며 윤석열의 반민주적 행보는 끝을 모르며 방관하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 민중의 침략과 약탈을 일삼는 미제국주의를 몰아내고 친미친일 매국노 윤석열을 타도하여 민중민주 새 세상을 앞당겨 나갑시다. 투쟁!